반갑습니다. 천상의 존귀한 사람, 그러한 사람의 사주는 어떠한가? 그것은 바로 삼명통회 해독 3권의 자오묘유편에 있는 271페이지에 속하는 그것에 보면은 기묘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기묘한 이야기가 있는가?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겠지요. 귀인은 천상의 문성이라는 이름으로 연시와 호환하면 복기가 깊은데 곧 사주의 나문으로 중첩되어 있고 생왕을 만나면 단풍나무 이세를 받들게 된다. 천상의 존귀한 그런 것은 무엇입니까? 천을귀인이 나문을 형성한 것인데 나문귀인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나문귀인만 존재한다고 해서 천상의 존귀한 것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것이 정말로 천상의 존귀한 귀가 되느냐 하면은 생왕하고 유기하면 좋은 명이 된다 했거든요. 생왕하고 유기하여야 어떻게 해요? 이렇게 바로 천상의 존귀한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남운귀인에 대해서는 한번 이야기했었죠. 그렇지만 유고 만민연 선생께서 예시한 사주를 가지고 남운귀인에 대해서 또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사주는 병신, 기해, 신미, 기해인데 영간의 병화, 병화의 천을귀인은 해가 되죠. 그래서 그 천을귀인이 시지에 있습니다. 물론 병의 천을귀인은 또 뭐가 되죠? 해 전에는 뭐가 있죠? 술이 있죠. 술해가 되니까 술 다음에 해, 이 다음에 뭐죠? 바로 유죠. 병화의 천을귀인은 유금과 해수가 되죠. 수는 화의 묘고가 되죠. 묘고. 그렇죠. 인오술. 그래서 묘고 앞뒤가 바로 천을귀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의 기토의 천을귀인은 뭐냐 신이죠. 또 기토의 천을귀인은 자가 되죠. 이러한데 이 사주를 보면 시간의 기토의 천을귀인이 어디에 있어요? 연지에 있죠. 그리고 월간의 병화, 이 병화의 천을귀인은 시지에 있죠. 이렇게 서로 호환하게 천을귀인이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네, 바로 그렇죠. 남운귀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를 보면은 해는 망신살이 되고 미는 천살이 되죠. 그리고 해가 두 개 있어요. 즉 망신살이 두 개 있어요. 전에 그 사주들에서 이렇게 흉살이 두 개 겹쳐져 있으면은 좋은 사주가 될 수 없다고 했지만, 그렇지만 이 사주에는 해가 천을귀인이 되고 또 신도 시간의 천을귀인이 되는 남운귀인이 되기 때문에 화살위권된 그런 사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해의 납의 모양 목은 해가 생지가 되죠. 그렇죠. 이렇게 되어서 생왕하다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좋은 영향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주인은 어떻게 되었느냐? 1번 호환하고, 무엇이 호환한다고요? 예, 남운기인, 천을귀인이 호환한다는 것입니다. 기를 본 명으로 유기하여 재상이 되었다. 천을귀인의 납음 오행목이 생지를 좌하여 그래서 유기하게 된 것으로 재상이 되었다. 다음 사주는 어떠한 것이냐? 신사, 병신, 임오, 임인인데 이 사주도 역시 시간 임오 천을귀인은 사로서 어디에 있습니까? 예, 바로 그렇죠. 바로 그렇습니다. 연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연간의 천을귀인은 인가오로서 시지에 있고 또 일지에 있네요. 그래서 임오 천을귀인은 연지에 있고 연관신의 천을귀인은 시지에 있어서 역시 호환되어 남운귀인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겁살, 오는 도화살, 신은 망신살이죠. 겁살과 망신살이 있는 그러한 사주인데도 어떻게 되었다고요? 호환하고 기를 본 명인데 무기하여 태수가 되었다. 무기하여 태수가 되었다는 것은 어떤 반정이 있나 하면은 위의 사주는 유기하여 재상이 되었고 밑의 사주는 무기하여 태수가 된 그런 그 분별이 있는 그런 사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이야기 하면은 신금의 천을귀인은 인이지만 이 인이 어떻게 해요? 그 나범오행금이 이는 무엇입니까? 절지가 되죠. 그래서 무기하다. 그래서 태수가 되었다. 세 번째 사주는 소동파의 사주인데 병자, 신축, 계해, 을묘가 됩니다. 이 사주에서는 병화의 천을귀인이 시지에 있지 않고 어디에요? 예, 바로 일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을목의 천을귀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 연지에 있습니다. 위의 사주는 서로 호환을 하죠. 이 무슨 이야, 호환이라는 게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병의 천을귀인이 해는 여기 시지에 있고 기토 밑에 있고 기토의 천을귀인은 병의 밑에 있는 이러한 경우를 호환이라고 하는데 소동파 학사의 사주는 일지에 있고 무엇이 병화 천을귀인이 그리고 시간 을목의 천을귀인은 연지에 있잖아요. 이러한 경우는 호환되지 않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계어 천을귀인은 또 묘가 되죠. 천을귀인이 많죠. 신어 천을귀인은 없네요. 그리고 납어모행 수어 묘는 사지죠. 수어 사지는 묘가 되잖아요. 그렇지만 계해일주어 납오행수는 해수 건록지를 좌하였죠. 생왕하다고 할 수가 있죠. 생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건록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일에 있는 납오모행은 병화의 천을귀인을 좌했고 그리고 납오행수어 건록지가 되었죠. 그래서 이 사주 또한 위의 사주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좋은 사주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납은수어 임간인 해가 있다. 그렇죠? 수어 임간은 해가 되니까 임간은 곧 양간의 건록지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역시 학사, 소동파, 학문이 깊은 사람이죠. 소동파 거의 다 알죠. 그래서 학문의 깊이가 있는 그런 그 사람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주는 묘가 도삽도화잖아요. 그참 예술이 뛰어나다고 할 수도 있겠죠. 해는 천을귀인, 축은 방안인데 해묘합이 있잖아요. 즉 천을귀인의 역량이 아주 흐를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로서 도삽도화의 징조로 인해서 예술을 할 수 있고, 그래서 뛰어난 학사가 된 것은 병어 천을귀인이 인간을 좌하고 을어 천을귀인도 연지에 있고 계어 천을귀인도 시지에 있는 이러한 사주 형상이 되어서 뛰어난 학사가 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또 보면은 해묘합을 하잖아요. 그리고 식신이 시지의 을묘로 강왕하잖아요. 재성은 연간의 병화가 있지만 뿌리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별 힘이 없죠. 식상이 강하면은 역시 예술적인 면이 또 있죠. 그래서 도삽도화가 합을 하고 그게 또 천을귀인이고 식신도 강왕하니까니 그러니까니 뛰어난 학자가 되고 예술에도 매우 조예가 깊다. 우리는 이렇게 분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자오묘유사궁 호환신살 삼명통회 해독 3권에 있는 271페이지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